싣고 오늘도 달리는 고속버스 기사 선생님. 이름은 하늘입니다. 그는 출발 전 버스의 구석구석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모두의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자, 모두 안전벨트를 매셨죠? 경부선을 따라 남쪽으로 달립니다. 하늘 선생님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안내했습니다. 버스는 부르릉 시동을 걸고 긴 여행을 시작했어요. 차창 밖으로 쌩쌩 지나가는 풍경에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보라는 창가에 기대어 해맑게 웃었죠. 갑자기 하늘이 캄캄해지고 굵은 비가 쏟아졌어요. 와이퍼가 바쁘게 움직여도 앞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늘 선생님은 운전대를 꽉 잡고 속도를 아주 조심스럽게 줄였죠. 비가 잦아들 무렵 버스는 서쪽으로 방향을 틀어 호남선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깜깜한 밤, 멀리 보이는 불빛들이 별처럼 반짝였어요. 잠시 휴게소에 들러 쉴 시간, 하늘 선생님은 승객들이 쉬는 동안에도 쉬지 않습니다. 엔진과 타이어, 모든 것이 괜찮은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모두가 깊은 잠에 빠진 새벽, 버스는 힘차게 달립니다. 동쪽 하늘이 분홍빛과 주황빛으로 물들기 시작했어요. 곧 해가 뜰 거예요. 보라는 따뜻한 햇살에 잠이 깼습니다. 창밖은 온 세상이 금빛으로 빛나고 있었죠. 아, 우리 선생님 덕분에 무사히 왔구나. 보라는 작게 중얼거렸어요. 드디어 도착. 하늘 선생님은 안전하게 버스를 세우고 활짝 웃으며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즐거운 여행 되셨기를. 보라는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하늘 선생님께 달려가 고사리 같은 손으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안전하게 데려다 주셔서 최고예요.